건설은 어떠해야 할까요? 볼수록 마음에 들고 살수록 정이 가는 집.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길. 달릴수록 설레고 편안한 도로. 바쁘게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깐의 여유와 휴식이 되는 생활 인프라. 지금 신동아건설이 답을 드립니다. 건설을 묻다. 신동아건설. 아십니까? 우리나라 국민과 건축 전문가가 뽑은 대한민국 10대 건축물. 유수의 건축물들을 제치고 당당히 4위에 선정된 63빌딩. 63빌딩의 경제적 가치는 무려 8,270억 원에 달합니다. 1985년 아시아 최초의 초고층 빌딩으로 대한민국 건설 문화의 위상을 드높인 63빌딩은 서울을 넘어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인정받고 있는 신동아건설의 혼이 담긴 역작입니다. 인간과 환경의 조화를 통한 미래가치 창조라는 기업 이념 아래 삶의 질을 끌어올리는 주택사업, 도시의 미관과 효율을 극대화하는 건축사업, 인간과 자연을 조화롭게 잇는 토목사업, 생활의 편리함을 주는 SOC 사업, 그리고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레저 사업까지 신동아건설은 지난 40여 년 대한민국 건설 역사를 담는 그릇을 만든다는 장인의 마음으로 건설 문화의 새로운 장을 개척해왔습니다. 따뜻하고 품격 있는 가족 문화 공간. 신동아건설은 이를 철학으로 고품격 주택 브랜드 신동아 파밀리에를 선보이며 주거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김포 신곡 6지구 캐슬랜 파밀리에 시티 1, 2차 총 4127세대 브랜드타운 완성. 세종시 분양의 신호탄이 된 신동아 파밀리에부터 캐슬앤 파밀리에, 캐슬앤 파밀리에 디아트, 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 세종 리더스포레까지 세종시에 7번에 걸쳐 총 7,600여 세대 공급. 또한 동탄 신도시의 랜드마크 동탄 메타폴리스와 강동역 신동아 파밀리에 등 최고의 위치의 명품 주상복합 아파트를 꾸준히 선보이며 그 능력을 인정받았고, 강남 일대를 비롯해 재건축 재개발 사업으로 약 10,000여 세대를 공급하며 재건축 재개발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동아건설은 지금까지 전국 곳곳에 15만 가구가 넘는 아파트를 공급하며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매경 살기 좋은 아파트 대상 최우수상 수상, 6년 연속 아시아경제 아파트 파워브랜드 부문 대상 수상, 2020 대한민국 국토대전 국토교통부 장관상 수상. 각종 언론과 단체가 신동아건설의 우수성과 파밀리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건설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는 스스로에게 다시 묻습니다. 단순한 시공을 넘어 새로운 건설 문화를 창조하는 것. 세상의 기대를 넘어선 뛰어난 가치로 최고의 감동을 이끌어내는 것. 우리는 희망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만날 수 있기를. 더 행복한 세상, 보다 나은 미래를 함께 꿈꿀 수 있기를. 신동아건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밝을 내일을 위해 담대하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퓨처 크리에이터 신동아건설.